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총신대학교 총동창회 회장에 원주 중부교회 김미열 목사가 취임했습니다. 김 신임 회장은 교훈에 충실한 학교를 만드는 일과 동문들이 사회 속에서 선교하고 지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목사는 총신대학교와 대학원 졸업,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강사를 역임했으며 한국교회 교육연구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월드비전이 이천이십이 년 한국 미래세대 꿈 실태조사 정책 포럼을 개최합니다. 뉴노멀 시대, 우리 사회는 아동을 꿈꾸게 하고 있는가를 주제로 열리는 포럼에서는 한국 미래세대 꿈 실태조사 연구 보고를 발표하고 꿈과 진로 지원 사업 경험과 방향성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세계 성시화운동본부가 총신대학교에 김준곤 목사 선양 학술 심포지엄 논문집을 기증했습니다. 세계 성시화운동본부는 김준곤 목사님의 삶과 사역에 관한 논문을 책자로 제작한 것은 처음이라며 후학들이 김준곤 연구를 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목회계획 중점 강화 사항으로 현장 예배와 소그룹이 뽑혔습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전국교회 목사 약 사백사십 명에게 이천이십삼 년 목회 계획에서 강점을 두길 원하는 부분을 질문한 결과 현장 예배 강화가 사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소그룹 강화가 삼십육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